어.
정근아, 우리가 고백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? 고백 연습?
우리가 그 여자들이랑 과정은 좀 좋거든? 근데 항상 결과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.
어, 그러네.
그치? 어어어. 그래서 우리가 한번 고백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. 너 뭐 생각한 거 있어?
넌, 난 몇 개 있지?
있어?
응, 너는?
나도 몇 개 있지.
어. <laughs>
왔다! 아우, 허리야.
안녕하세요.
안녕. 왔니?
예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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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누나.
싫어.
뭐 말도 안 했는데 실패. 아, 누나.
아, 싫어.
아, 좀 데려보고 좀 해.
아, 왜 이러는 거야, 또?
아니, 원준이랑 나랑 저 고백 연습하려는데 그것 좀 도와줘.
무슨 연습?
고백 연습.
무슨 고백 연습? 야, 고백할 여자가 있어?
아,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. 그래야 여자가 생기지.
<laughs>
어디가, 어디가 웃기는 거야?
야, 상상만 해도 토할 것 같아. 무슨 고백 연습이야, 이 미친놈들아.
그, 그 정도로 욕할 정도야?
아, 당연하지. 씨. 고백 연습을 하고 있어. 야, 요즘은 자만추 시대야. 누가 고백해서 사귀고 그러냐. <laughs>
에이! 고백도 없이 그 여자를 어떻게 만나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, 진짜.
어, 맞아, 누나. 고백을 해야 사귀는 거지.
에이, 진짜. 아유, 하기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하면.
아유, 진짜.
야, 진짜야. 요즘은 자만추야. 너 사귀자 해서 이렇게 안, 안 해.
그럼 남자랑 여자랑 어떻게 만나? 고백도 안 하고.
야, 야, 저리 꺼져. 개소리 하지 말고. 나와. 나 치킨 먹어야 되니까.
그럼 아, 한 번만 도와줘.
아, 뭘 도와줘!
아, 한 번만 도와줘.
이 새끼가 이거, 씨.
정근아, 그만해. 나도 소미 누나 앞에서 고백 연습하는 거 별로야.
너 고백 연습해야 된다며.
내가 소미 누나한테 고백 연습해봐. 니네 누나 어떻게 되겠니? 그치, 알지? 뭔 느낌인지 알지?
이거 부끄러운 말을 하지. 난 또 그건지도 모르고 내가 진짜 진짜
아, 존나. 아, 네. 어, 저리 가, 꺼져. 아.
괜히 좋으면서 괜히.
야, 저 포켓몬, 아니, 제 팀원이 나한테 고백한다고 내가 넘어가겠냐? 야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얘들아, 정신 차려. 어?
재밌다. 재밌어.
아, 진짜.
누나,
왜?
좋아해요.
좋았대요, 좋았대요.
정근아, 이래서 연습이 안 된다니까.
아, 그래. 이 얼굴 빨개진 거 봐.
야, 네 친구 경찰에 신고해도 되냐?
어? 무슨 신고? 혼인 신고?
아, 정근아, 아, 장난으로도 그런 소리 하지 마.
아, 미안하다. 네 생각을 못했다.
아, 싫어, 나 니네랑 결혼하는 거.
어.
야, 나 치킨 먹으니까 다 꺼져. 너 뒤로 가고 커튼 다시 달아.
괜히 부끄러우니까 진짜.
이씨. 제대로 걸어.
잘 주소. 보자고.
좋아 좋아.
맛있다.
니네 누나 대체 받으면 어떡하냐.
응? 걔를 좋았어. 바보. 내 맘도 모르는 바보.
뭔 개소리야? 등신.
응?
여자 맘 일도 모르는 등신. 야, 그렇게 고백하면 받아주겠냐? 응?
위트 좋았다 정근아.
그지?
위트 있었어.
괜찮았지?
아 좋았다.
뭐 좋았는데 괜히 이거.
<laughs> 얘 너 고백 받아본 적 없어서 그래. 좋았어 좋았어.
그지?
아.
괜찮았지?
나 사나이 박원준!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하지만 앞으로 소미나라의 국민이 되고 싶습니다. 받아주시겠습니까?
쳐버리고 싶네, 이씨.
당신을 제 매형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야, 뭐 너무 멋있다.
아,
어?
정말 끝났다 끝났어.
알겠습니다.
근데 조금 아쉬운 게 소미 누나라 내 감정이 좀 약했어.
아, 진짜 할 것 같은데.
그렇긴 해.
아, 몰입이 좀 안 들어가.
야, 우리 누나여서 그래.
야, 다 했지? 꺼져, 나가 놀아.
아직 남았어. 기다려봐.
응? 아이유? 아이유한테 고소당하고 싶냐?
I love you.
어디 아프냐?
와, 저거 대박이다.
괜찮아.
야, 진짜 신기해 이거는.
그렇지? 그지?
이거 진짜 너만 할 수 있는 고백이야.
I love you.
와, 진짜 대박이다.
You.
와, 이거 진짜.
아, 아우, 남아, 아우, 야, 아우.
아, 다 하자. 그만해. 그만해. 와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생각을 했냐, 이거를?
꺼져!
아이, 남자 무조건 노력이야.
다 좋아, 좋아.
뭐야? 뭐야? 뭐야?
이제 제 눈은 당신 겁니다. 당신의 허락이 있어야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, 당신의 허락이 없을 땐 당신만을 바라보겠습니다.
으아, 박원준 너무 멋있다.
은근아, 이게 로맨티스트야.
와!
누나 너무 좋아하지 마요. 연기해, 연기.
너무 감정 몰입하고 그러면 안 돼. 어?
나 진짜 급체할 것 같아, 진짜로.
누나, 아직 몇 개 더 남아있어요.
누나, 누나, 눈 감아봐.
왜?
아 빨리.
왜?
아 빨리 눈 감아봐.
응? 아,
됐어. 이제 눈 떠.
뭐였어?
어? 뭐가? 아 빨리 보고. 나랑 결혼해 줄래? 나와 평생을 함께 할래? 우리 둘이 천년만년 서로 사랑하며 나 닮은
야, 이 미친놈아. 야, 치킨에다가 간지를 넣으면 어떡해, 이 미친놈아. 이거 먹다 죽으면 어떡하려고. 유튜브랑 드라마, 영화 이딴 거 그만 봐. 사람 다 망쳐놓는 새끼들 이거. 죽어 이러다가 사람 다 죽는다고. 이걸 치킨에다 넣으면 어떡해, 이 멍청한 놈들아. 이 에이, 그, 에이.
니네 누나 티야?
완전 티야 티가?
씨발, 씨야, 이씨, 어쩌라고, 씨. 아, 이빨 다 나갈 뻔했네, 진짜. 야.
잘했어. 잘했어. 누나, 이제 마지막이에요.
왜?
이거 오 초 안에 못 마시면 저랑 사귀는 거예요.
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?
오, 사, 삼, 이, 일.
야! 야! 못하겠다.
누나, 릴스 많이 봤구나. 꽃에 물 준 거예요? 귀여워.
야, 안정근.
응.
너 일로 앉아봐.
네.
고백은 말이야, 사랑스럽게 여자를 쳐다보면서 좀 얘기를 해줘야 돼. 요즘 누가 그렇게 고백을 하냐고. 자만추야, 알겠지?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딴 거 반지 뭐 이딴 거 멘트 이런 그지 같은 거 이런 거 하지 말았어?
알았어.
네.
얼굴이 돼야지. 가!
수정씨.
아, 하지 마세요, 씨발. 아, 꺼져, 씨발. 아.
수고하셨습니다.